안녕하세요. 골든핏짐 서재혁 선생님께 지목받은 아이돌 그룹 HOTSHOT 고호정입니다. 심장병과 소아질환 환우분들을 위해서 저도 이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오늘 할 미션은 스쿼트입니다. 심장병과 소아질환 환우분들을 생각하면서 하니 제가 이 미션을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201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다음 지목할 회원님은 미국에서 유학 중이신 다니엘 회원님입니다. 화이팅 하세요!